자, 12-2번 다음 4차식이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 곱하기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5가 x 플러스 a로 나누어 떨어질 때, x 플러스 a로 나누었을 때 몫이 있고 여기 나머지가 있는데 나누어 떨어진다 그랬으니까 나머지는 0이겠지. 나머지가 0이니까 이 x 플러스 a가 이 4차 다항식의 인수가 되는 거야. 이게 인수정리야. X 플러스 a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0, x 플러스 a가 인수다. x 자리에 마이너스 a 대입하면 0이 나온다. 이게 인수정리야. 다시 이 4차 다항식이 x 플러스 a를 인수로 가지려면 x 플러스 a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0이려면, 나누어 떨어지려면 x 자리에 마이너스 a를 대입을 하면 0이 되겠지? 이쪽도 0이 돼야 되는 거야. X 자리에 마이너스 a 대입하면 0이다. 이게 인수정리. 자, x 자리에 마이너스 a 대입해보자. 마이너스 a의 제곱, a의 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 A의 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5가 0이 돼야 돼. 얘를 만족하는 실수 a 값을 모두 구하라. 그러니까 이제 이 a에 관한 4차 방정식을 풀어라가 되는 거야. 자, 반복되고 있는 부분이 있잖아. A제곱 마이너스 2a, a제곱 마이너스 2a가 반복이 되고 있지. 얘를 뭐 t라고 놓자. A제곱 마이너스 2a를 t라 하자. T라 하면 뭐가 되냐면 t 마이너스 1, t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5는 0이 돼. 정리하면 t의 제곱 마이너스 4t, 여기가 3, 3 마이너스 15를 하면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2는 0 이렇게 되지. 인수분해를 하면 t 마이너스 6, t 플러스 2가 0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래서 얘가 성립하려면 t가 6이거나 t가 마이너스 2여야지. 그러면 t가 6일 때 t가 뭐냐면 이거니까 a제곱 마이너스 2a 여기다 대입을 할까? 마이너스 6 곱하기 t의 제곱 마이너스 다시 여기가 t 자리에 이걸 대입해야 되니까 a의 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2는 0이 돼야 돼. 그래서 얘가 0일 때 a 값 구하고 얘가 0일 때 a 값 구하고.
자, 얘는 인수분해가 안 되지. 그러니까 근의 공식으로 A는 뭐야? 1분의 마이너스 b 다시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플러스 6이니까 여기가 7이다 7. 자, 여기에서는 얘가 0이 되는 실수는 없어. 얘는 허근 나와, 허근. 얘가 0이다 풀면 허근 나와. 왜? 짝수 판별식 구해보면 b-의 제곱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음수잖아. 그러니까 얘는 0이다는 허근을 갖는다. 허근. 얘를 만족하는 실수 A는 없다. 얘가 0이다를 만족하는. 그래서 얘가 0일 때 근 2개 이렇게 구하면 돼. 모두 구하여라. 이랬으니까.